자, 예식장 입구 가가지고 은영낭자 퀘스트 받아주고요. 이거랑 이거 두 개 퀘스트 받고요. 이명기 올라가가지고 첫 번째 퀘스트가 유령무녀죠. 어, 여기서 여기 오지 말고 열두 시로 바로 올라가. 열두 시 올라가서 강시 먼저 잡아주고, 여기서 강시가 여기서 몰이가 되거든. 여기랑 여기서 몰이가 돼요. 어, 강시 여기서 잡고.
非解决你们不可！
아, 그렇다. 첫 판부터 아주 몰이 잘 되는구만. 예약 시전, 예약 시전, 예약 시전, 예약 시전. 요즘 매일 인사하는데 어제는 안 받아줘서 속상하다고? 어제 제가 인사를 못 받아들였나요? 중국 쪽은 비추. 아, 중국 저쪽 여기 세 시 쪽 중국 허웨이로 나가는 길. 어, 저기보다는 이쪽이 훨씬 더 잘 몰이가 잘 돼요. 한 판에서 지금 육십 마리 잡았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내전자 한번 더 쳐주고. 자, 이렇게 스무스하죠? 여기서 몰이가 되다가 여기 몰이 끝나면은 좀 더 오른쪽으로 하면은 오른쪽에서 몰이가 될 거야. 한 번, 두 번. 각도철 같은 거 있으면은 더 좋고. 장, 강시 잡는데 강내 쓰냐고? 이게 강내를 쓰는 이유가 몰이했을 때 이쪽에서 나오지 않던가? 아닌가? 안 나오네? 왼쪽에서만 나오네? 까부지 말고 가만히 있을걸. 예, 오른쪽으로 가니까 안 나오네요. 강시가 이쪽에서만 나오구나.
非解决你们不可！
근데 강내를 써주는 이유가 몹이 잘 뭉치게 하라고 쓰는 거야. 이렇게 예약 시전 세 번. 또 안 나오네. 한 번, 두 번. <clears throat> 세심한 철비씨. 그렇죠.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아, 몰이 타임 끝났나 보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빨리, 빨리, 빨리. 한 두 번 정도 더 붙으면은 하나, 둘, 셋.
여기서 몰이 되면은 한 방에 끝나겠다. 어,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사십 마리. 어, 끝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혹시 모르니까 와이셔츠가 잘 어울린 것 같다고? 자, 강식 끝났고요. 바로 와가지고 강식 깨주세요. 그리고 다음 신규 퀘스트 받고요. 저승사자. 중간에 중간까지 가가지고 포탈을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강시 열두 시 가서 잡고 바로 포탈 타는 게 더 나은 것 같다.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보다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아. 어, 그냥 이렇게 올라가나. 그리고 가가지고 유령 무역 퀘스트 받고, 지금이 몇 시죠? 지금이 사십팔 분인데 이걸 삼십 분 만에 깨면은 십오 분, 어, 열한 시 십오 분까지 한번 깨볼게요. 주간퀘 전부 다. 저번에 삼십 분 안 걸렸던 것 같은데. 유령무녀 퀘스트 받고요. 유령무녀는 몰이가 잘 안 되는데 그나마 좀 되는 게 여기, 여기, 어, 여기. 아, 저거부터 써야 되는데 이거부터 쓰면은 몰이 될 수도 있겠다. 한 마리 잡고, 한 부대에 열두 마리 때문에 한 마리만 그거 잡고 바로 퇴가. 아, 꿀팡 펀치님? 아, 철 어서오세요.
快来吧！
한 번, 두 번, 퇴가. Q 눌러서 수행원에게로 받고, 받고, 받고. 자, 올라갑니다. 유령코끼리 눌러놓고, 이것도 이렇게 한 부대만 더 붙으면 끝이거든? 어, 이렇게 되면 끝이거든? 아, 오랜만에 해서 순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유령코끼리 다음에 이무기였나? 유령코끼리 받고 이무기. 어. 이무기 깨고 저승사자 깨고. 음... 아, 유명계 그건 너무 뭐야 이거.
好打的就过来吧，非解决你们不可。
발석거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마르게 해주마.
我一定会赢的。
으아!
你们会后悔的。
여기서 이무기 잡고요. 여기도 이무기 삼십 마리여서 한 부대 더 붙으면 끝인데 어, 안 붙어.
来吧，
그래서 한 부대 더. 하나. 자, 이무기 깨고 쭉 올라가서 저승사자 깨고요. 그 다음에 저승사자 갔다 와서 이무기 가면 돼요. 여기도 약간 그냥 운빨. 몰이 운빨. 아유, 안 붙네. 멀리 있는 거 먼저, 가까운 거 먼저. 그 다음 뇌전주. 그렇지. 하나, 하나, 둘, 셋, 뇌전주, 태각. 어우. 하나, 둘, 뇌전주.
快出来吧，
하나, 둘, 셋, 뇌전주. 아, 벌, 어? 어? 유명해서 언제 먹었냐? 이무기 잡을 때 나왔었나? 쥐도새도 모르게 먹었네.
讨打的就过来吧。
먹은 기억이 없는데? 대각선, 아래, 위, 뇌전주. 아, 한 마리 놓친 거. 음, 좀 불편한데.
快出来吧，
여기서는 뭐 내가 이무기랑 같이 잡고 싶다 이러면은 아까 내가 아래에서 잡았잖아 이무기를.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잡아도 상관없어. 어, 이무기를 저쪽에서 안 잡고 여기 가인라인에서 붙으면은 이무기랑 저승사자가 같이 붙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시간 더 아끼려면은 저쪽에서 이무기랑 같이 붙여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 지금 스물 아, 아 세부대 게이, 게이드. 지금 스물네 마리여가지고 두 마리 부족해가지고 못 잡을 뻔했는데, 자, 이승, 저승사자 깼고요. 저승사자 먼저 갑니다. 저승사자 가서 깨고, 자, 다음 거 받고 염라대왕 찍고, 어디냐? 유명의 탐험 찍고, 이무기 깨고, 다음 거 받고 염라 찍고.
讨打的就过来吧！
신용도 한
啊！你们会后悔的，
이천 오른 것 같은데?
非解决你们不可！
일사천리 써져 있는데? 지금 오십오 분이야. 내가 아까 사십팔 분에 여, 저거 강철 다 잡았으니까 칠 분 정도 걸렸네? 염라는 클립 전제가 없어야 될 텐데. 신용도 올리기 퀘스트 하십니까? 예. 주간캐는 또 주간마다 깰 수 있으니까 월요일날 주간캐 한 번 더 깨면은 신등자 할 때 편할 것 같거든? 모든 퀘스트 깨시는 거 유튜브에 올라왔나요? 유튜브에 올라왔는데 편집본은 없고요. 풀 영상으로 올라와 있어요. 풀 영상으로. 어, 덕선이님? 철 어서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그거 편집하다가 내가 알아 놓을 것 같아가지고 편집 안 했어요. 인도 거요? 인도 거는 안 했는데 초선으로 모르다. 초선으로 얼마나 깰 수 있을런지. 아직 전투 퀘스트랑 상어 퀘스트도 안 깨가지고 월요일날 신용등급 백 올리는 거 한번 해보려고. 신수가 신등 몇부터 가능해요? 백부터야, 백.
하나, 둘. 여기도 팁을 하나 주자면은 염라대왕이 전투력이 달라. 이렇게 보면은 개체가 전투력이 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전투력 높은 거 잡는 게 좋다는 거. 뭐 내 본캐 증장 끌고 와가지고 증장으로 잡아도 되긴 하는데, 아, 염라 개체수가 적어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려.
在哪儿呢？
먼 거 먼저, 가까운 거 나중에.
要走吗？
알 한 개 이백 가격 넘던데 이득이네. 그래, 그나마 염라 몰이 되는 지점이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두 포지션 정도가 그나마 몰이가 되더라고.
非解决你们不可！
한 번, 두 번. 아, 어라, 나 저번에 삼십 분 만에 깼는데 어떻게 깼지? 아닌가? 삼십 분 더 걸렸나? 아, 한자도, 한자도 시험 치러 가야 된다. 음... 백팔십 현무 판다고? 얼마에 팔라나? 개꿀잼 한자라고? 왜?
快来吧！
한 번? 두 번. 한자 시험은 매월 십오 일 전에 치는 게 관례 아니누?
이게 더
아, 내가 안 하니까 역시 우리 파전이 역시 쓰레기력이 장난이 아니여. 보통 한자 시험을 마음먹고 칠 때는 이 일에 치지, 이 일.
나 상업, 상업 점수 왜 이렇게 높지? 시나리오 팔월 삼일까지 봉인부적 백 개 모을 수 있을까요? 지금 마흔일곱 개인데 서청총 받아야 되는데. 팔월 삼일이라고? 팔월 삼일? 지금이 칠, 팔, 구, 십, 십일, 일, 이, 삼, 팔 일 남았는데 하루에 열 개 정도 먹지 않아요? 어려움 기준으로? 파전님 보는 맛에 오는 듯. 아, 향기님? 아, 저를 어서오세요. 우리 파전이 많이 컸네. 자, 이오구, 이오구. 너도 좀 크자고? 아픈데 찌르네. 아, 아래 거 붙자, 아래 거. 이거 한 방에 하면은, 아으. 한 부대, 한 부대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럴 때 또 쓸데없이 세 부대 붙는다니까? 하... 자, 여기서 염라대왕 거 깨고요. 끝났지? 그 다음에 은영낭자 거 가서 얘 거 깨고요. 그럼 끝났죠? 하나. 염라존 거 끝났고, 한양, 도쿄, 교토. 왼쪽으로. 아니, 팔아야 되는데. 잠깐, 가는 길에 팔고 가자. 근데 나는 여기도 아직도 여기 열혈임? 음, 하고방이라서 사람이 잘 안 바뀌어.
이게 바로 저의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
비곡성, 아귀 받고, 어, 아, 비켜. 씨. 아귀 누르고, 아귀는 여기서 나오거든? 여기서 몰이가 되는데, 여기 되죠. 어. 아귀 여기서 몰이하고, 하나, 둘. 뇌전주 쓰니까 지들끼리 힐하네. 한 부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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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뇌전 잡고 퇴각. 한 부대. 열 십팔 등으로 내려갈까봐 가끔 마음 졸이는 일 인. 열혈 몇 갠데? 쓰고 Q 눌러서 아귀 깨고 한 번 더. 다음 천구. 천구는 이제 왼쪽 방 이쪽에서 몰이 되죠? 신등작을 일사천리 안 먹고 한다고? 누가? 본인이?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讨打的就过来吧！啊！你们会 后 悔的！
오, 뭐냐 이거?
讨打的就过来吧！
낡은 구도 스물한 개? 개이득이네? 하나, 둘, 셋. 뇌전주 한 번 더. 하나, 둘, 셋. 태가.
啊！你们会后悔的！
안 속는다고? 아까 확인을 했으니까 그렇지. 내가 내 눈으로 확인을 했는데 뭔 <laughs> 일사천리를 안 먹어야. 이거 머리가 안 되냐? 하나, 둘, 셋. 태각. 귀거상 쪽 퀘스트가 금방 끝나는구나. 자, 하나, 둘, 셋, 뇌전주. 하나, 둘, 뇌전주. 아, 이거 반자사 두이투구는 무슨 룩 맞춤인가? 하나 더 리액션 두 번 하고 뇌전주. 그렇지.
이백삼십칠. 한 부대에 열두 마리일 거니까 두 부대 두 부대 두 번 잡으면 되나? 깃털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올라왔습니다. 어? 하, 보러 갈까? 아, 하나, 둘, 셋. 중정주네 여기? 아, 여기 몰이 사냥한 것도 괜찮겠는데? 자, 천구 다 잡았고요. 이 여기서 은영낭자한테 가가지고 천구 찍고 다시 요술사령 받고 귀곡성 탐험 찍고 돌아와서 다음 퀘스트 요술사, 요술사 찍고요. 얘가 요술사거든? 얘들 잡읍시다. 하나, 둘, 뇌전주. 아, 가까운 쪽에 스킬 쓰고 돌아가서 깨고 다음 퀘스트가 요술사령, 요술사령 받고. 지금이 이십삼 시 공칠 분이니까 삼십 분 컷. 역시 힘들려나? 아, 겁나 열심히 하긴 했는데. 요술사령 여기. 그나마 몰이 되는 게 여기, 여기 두 곳 이렇게밖에 없어요. 아, 나, 여기 한 칸 아래 내려가면 지하에서도 나오는데 지하에 내려갈 시간에 그냥 여기서 잡는 게 나은 듯. 붙어줘, 붙어줘. 하나, 둘, 셋, 뇌전주. 그렇지. 뇌전주. 하나, 둘, 셋, 넷, 뇌전주.
트위치 나 혼자인가? 일이면은 혼자야. 어.
영 번 이 번
삼십 번까지 오십이 분 남았다고?
영 번
시골 서브해가지고 클릭 전쟁 이런 거는 뭐 전혀 걱정 없나 보네.
이 번
하나, 둘, 뇌전주. 몰라서 묻는 건데 뭐 신등 같은 거 만들려고 캐 깨는 거야? 예, 맞아. 신용도 올리려고 지금 캐 깨는 중이에요. 요술사령 지금 이십일 남았고 이십일이면 한 부대면은 끝이거든? 신등 백일 일 캐 깨면 만들어져요? 아니요? 근데 깨야 되니까. 자, 깼죠? 요술사령. 아, 이거 말고 일 일 말고 주간 퀘스트 가서 얘한테 이거 깨고요. 다음에 확인. 신등 이만 주네. 아마쿠사 백 마리. 그리고 요술사령으로 다시 귀옥성 돌아가 줍니다. 그리고 퀘스트 깨고 퀘스트 받아줘요. 누에 열 마리. 아마쿠사 깨고 누에 깨고 누에 깬 다음에 아마쿠사 깨면은 끝. 그래도 한 사만 정도 주는 것 같은데 신용도?
你们会后悔的。
이백십팔만이야? 개 많이 주네. 주간캐 신등. 아, 이렇게 많이 줬어? 몰랐네. 경배를 위해 담은 풀셋을 빌려놨음. 어? 담은 풀셋을 빌려놨다고? 누구한테? 주간캐가 개꿀딸이야. 어, 신용도는 확실히 많이 주네요.
영 번 이 번 영 번 부대.
아는 형한테 좋겠다. 아, 이래서 가지고 경, 경배는 못 해가지고. 하나, 둘, 레전드. 하나, 둘, 태각. 아, 얘 잡아가지고 그것도 구해야 되는데. 황로의 비늘 두 개도, 아, 그건 캣 깼구나. 음. 하나, 둘. 그리고 월요일에 주간 퀘스트 한 번 더 깨주면은,
好打的就过来吧，
기린으로 화거 오늘 계속 잡았는데 또 다문으로 화거. 풀다문 근데 낄 수는, 아, leveling 해서 낀다고? 끝난 거 같지? 오케이. 아마코사 끝났고요. 내려가서 누에 잡고 삼십 분 안으로 컷 했네. 어, 주간캐 삼십 분 컷 했네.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뭐 다 끝난다고 보면 되니까.
非解决你们不可。
아, 불편. 하나, 둘. 와우, 환운 바로 나와버리고 너무 좋고. 여기서 한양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귀곡성을 가서요, 누에 퀘스트를 먼저 깨주고 깨면 끝이죠. 그 다음에 주간낭, 주간낭자가 아니고 얘 가서 은영낭자 거 깨면은 뭐야, 하나 더 있어? 아, 이거는 번개가 담긴 구슬. 어, 보통 여기까지 안 깨죠? 번개가 담긴 구슬은 안 깨기 때문에. 어, 끝.